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아, 예전 같지 않네? 이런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좀 더 건강하게, 활기차게 지낼 수 있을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바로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 뭐 전문가 인터뷰, 최신 연구 결과, 또 병원 건강정보, 생활 가이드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저희 목표는 이 방대한 정보 속에서 진짜 핵심, 실천할 수 있는 지혜, 이런 것들을 함께 찾아보는 겁니다. 단순 정보 요약을 넘어서요. 이 자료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또 당신 삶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그 깊은 맥락을 좀 짚어보려고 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아무래도 그 연구 결과인데요. 하버드 연구진 참여 연구라고 보내주셨는데 핵심 건강 습관 몇 가지만 꾸준히 해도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을 엄청 낮출 수 있다면서요. 무려 60%까지요. 이거 정말 놀라운데요.
네, 그 러시 의과대학 주도 연구 말씀이시죠? 2020년 연구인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큽니다. 2,000명 넘는 분들을 10년 이상 쭉 지켜본 결과인데요. 핵심은 그거예요. 치매가 뭐 어쩔 수 없는 운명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위험도를 정말 크게 낮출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유전적 위험, 그러니까 가족력이 있는 분들한테도 이 습관들이 보호 효과가 있었다는 거. 이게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그 핵심 습관들, 자료들 전반에 강조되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인가요? 뭐 하버드 자료도 있고 국내 병원 가이드라인도 있고 한데 공통적으로 보이는 것들이요.
네, 자료들을 이렇게 쭉 종합해 보면요. 일관되게 나오는 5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첫째는 역시 건강한 식단이고요. 뭐 지중해식이나 마인드 식단 많이 얘기하죠. 둘째는 규칙적인 신체 활동. 셋째는 뇌를 계속 쓰는 거죠. 인지자극 활동. 넷째는 질 좋은 수면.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가 활발한 사회적 교류랑 스트레스 관리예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5가지가 그냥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막 연결돼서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거죠. 뭐랄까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그 이상이 되는. 이게 보내주신 자료 전체를 딱 꿰뚫려는 핵심 메시지 같아요. 하나씩 좀 더 자세히 풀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기둥, 신체 활동부터 시작해보죠. 아, 근데 좀 안타까운 게 그 대한의학회지 자료 보니까 우리나라 성인 절반 이상, 특히 노인분들은 뭐 거의 3분의 2 가까이가 신체 활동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2020년 기준이니까요. 성인은 54.4%, 65세 이상은 66.8%. 이게 WHO 권장량을 못 채우고 있다는 거거든요. 고령화 사회에서 만성질환 늘어나는 거랑 직결되는 문제죠.
WHO 권장량이 주 150분에서 300분 정도 중강도 유산소 운동, 아니면 75분에서 150분 고강도 운동, 그리고 근력 운동도 주 2회 이상 하라고 하잖아요. 노인분들은 또 균형 운동, 낙상 예방 때문에 주 3회 이상 권장하고요.
아, 듣기만 해도 약간 부담스러운데요. 근데 보내주신 자료 중에 분당 서울대병원 가이드에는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도 있던데요.
네, 바로 그거죠. 중요한 건 엄청난 운동이 아니라 꾸준함 그리고 접근성이거든요. 그 분당 서울대병원 교수님들이 제안하신 것처럼 탄성밴드 이용하는 거요. 좋은 예시예요. 예를 들면 의자에 앉아서 밴드를 발로 밟고 팔꿈치를 천천히 굽혔다 펴는 동작 이런 거요. 핵심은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그리고 그 밴드의 저항을 느끼면서 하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게 이런 활동이 단순히 뭐 근력만 키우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다른 자료들 보니까 이런 활동들이 뭐 심혈관 질환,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예방은 물론이고 우울감도 줄여주고 낙상이나 골다공증 예방, 심지어 인지기능 유지에도 좋다고 다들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EMD 자료에서는 노년기에 댄스나 사이클링, 수영 이런 활동이 쇠약 예방에 특히 효과적이라고 성별 나눠서 구체적으로 추천도 하고 있었고요.
네, 그렇죠. 활동 종류 자체보다는 사실 움직인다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고혈압이나 관절염 같은 기저질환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 이런 내용도 순천향대 자료 같은 데 있었죠. 고혈압 있으시면 숨 참는 고강도 근력 운동보다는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 위주로 하시는 게 좋고요. 골관절염은 수영처럼 관절 부담 적은 운동을 하면서 통증 없는 범위에서 허벅지 근력 운동 같이 해주는 식이 좋다고 해요. 당뇨 있으시면 운동 전후 혈당 체크나 발 관리 같은 거 필수고요. 핵심은 자기 상태에 맞춰서 전문가랑 상의하고 안전하게 활동량을 늘려나가는 거겠죠.
네. 몸을 움직이는 것만큼 또 중요한 게 몸을 채우는 거, 영양이죠. 아까 말씀하신 마인드 식단이나 지중해식 식단 외에도 고혈압 관리에 좋다는 대시 식단 내용도 있었어요. 매일경제 기사나 순천향대 자료예요. 이런 건강 식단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요. 몇 가지 공통 원칙이 확실히 보여요. 특히 노년기에는 근육 감소, 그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아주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뭐 EMD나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자료 다 그렇고요. 체중 1kg당 하루에 1g에서 1.2g 정도 목표로 해서 고기, 생선, 달걀, 콩 종류 이런 걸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게 좋다는 거죠. 또 흰밥보다는 잡곡밥, 채소랑 과일 충분히 먹고 칼슘 보충 위해 우유나 유제품 먹는 거 이것도 공통적으로 나오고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진짜 중요한 거. 싱겁게 먹기예요. 나이 들면 미각이 좀 둔해져서 짜게 먹기 쉽잖아요. 근데 소금 줄이는 게 혈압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죠.
하루 소금 10g에서 5g을 줄이면 혈압이 4에서 6mmHg 정도 떨어진대요. 대시 식단이 바로 이런 원칙들을 잘 담아서 혈압 낮추는 효과가 입증된 식단인 거고요. 소금 대신에 뭐 허브나 다른 향신료 쓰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죠?
아, 맞다. 그리고 영양 섭취 관련해서 BBS 인터뷰 자료에서 되게 흥미로운 점을 봤어요. 바로 구강 건강이 생각보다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연결되는 거예요?
네, 이거 정말 중요한 연결고리입니다. 그 부산시 치과의사협회 자문위원 인터뷰 내용처럼요. 치아나 잇몸이 안 좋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기 어렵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먹게 되고 결국 이게 영양불균형으로 이어져서 근감소증이나 체력 저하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씹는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요. 잇몸 질환 자체가 몸에 염증을 일으켜서 뭐 심혈관질환, 당뇨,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전신 건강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구강 건강이.
그 인터뷰에서는 또 노인분들이 흔히 겪는 문제로 구강건조증이나 틀니 관리 어려움 이런 것도 언급됐던데 관리 팁 같은 것도 있었죠.
맞아요. 구강건조증은 드시는 약물 부작용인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물 자주 마시거나 뭐 무설탕 껌, 인공타액 이런 게 도움이 되고요. 근본적으로는 의사나 치과의사랑 약물 조정을 상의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하죠. 틀니 관리는 치약에 연마제 성분이 있어서 틀니를 마모시킬 수 있으니 중성세제, 뭐 주방세제 같은 걸로 닦고 잘 때는 꼭 빼서 잇몸이 쉬게 해줘야 한다. 이 점이 강조됐었죠. 잘 안 맞는 틀니는 잇몸 염증이나 턱뼈 손상까지 일으킬 수 있으니까 정기적인 치과 검진이 꼭 필요하고요. 아, 그리고 치아가 하나도 없는 분들도 잇몸이나 턱뼈 상태 확인을 위해서 정기 검진은 꼭 필요하다는 점도 중요했습니다.
잘 먹고 잘 움직였다면 이제 잘 쉬는 게 중요하겠네요. 세 번째 기둥, 수면입니다. 잠자는 동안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하는 글림프 시스템, 이게 활성화된다는 내용 매일경제 자료에 있었는데 이게 치매 예방이랑도 관련이 깊다고요. 근데 현실적으로 나이 들면 잠자는 게 예전 같지 않다 이런 분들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대한수면의학회 자료 보면요. 노년기에는 수면 구조 자체가 좀 변해요. 전체 자는 시간은 줄고 깊은 잠은 감소하고 밤에 또 자주 깨고요. 수면의 질이 떨어지기 쉽죠. 특히 새벽에 너무 일찍 깨는 거 위상 전진 현상이라고 하는데 생체 시계가 앞으로 당겨지는 경우가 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수면의학회 자료에서는 노인 불면증 원인이 단순히 나이 탓 이게 아니라 엄청 복합적이라고 지적했죠.
네, 바로 그 점이 중요해요. 뭐 통증이나 밤에 소변 마려운 것 같은 신체적인 불편함, 드시는 약물의 영향, 아니면 수면 무호흡증 같은 특정 수면 장애일 수도 있고요.
혹은 외로움이나 사별 같은 심리적인 요인, 우울증이나 치매 같은 정신신경과적 문제까지 원인이 정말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냥 아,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길 게 아니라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게 먼저라는 거죠.
그렇다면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면제 말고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보내주신 자료들에서 강조하는 그 비약물적인 접근법들, 이게 좀 궁금한데요.
네, 약물 치료가 필요할 때도 분명 있지만 비약물적인 접근이 기본이고 약을 쓰더라도 같이 하는 게 좋습니다. 수면의학회 자료에서 여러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핵심 원칙 몇 가지만 꼽아보면 첫째, 수면 위생 잘 지키는 거예요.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고 카페인이나 알코올 피하고 이런 거예요. 둘째는 자극 조절. 졸릴 때만 눕고 잠 안 오면 잠깐 나와서 다른 거 하다가 다시 눕고 잠자리에서 스마트폰 보거나 일하거나 이런 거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인지행동 치료가 효과적이라고 강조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잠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나 잘못된 믿음을 고치는 인지치료, 또 실제 자는 시간에 맞춰서 누워있는 시간을 조절하는 수면 제한요법, 근육 이완이나 복식호흡 같은 이완요법, 이런 것들이 포함돼요. 규칙적인 운동이나 아침 햇빛 쬐는 광치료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사용 줄이는 디지털 디톡스 얘기도 티스토리 자료에 있었죠. 중요한 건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시도해 보는 겁니다.
네 번째 기둥은 마음과 관계에 대한 거네요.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근육처럼 계속 자극을 줘야 한다, 이런 비유가 매일경제 자료에 있었어요. 인지 예비력이라는 개념이랑 연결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인지 예비력이라는 건 뇌에 좀 손상이 오더라도 그동안 쌓아놓은 정신적인 능력 덕분에 치매 증상이 덜 나타나거나 발병 시기가 늦춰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보내주신 자료 중 한 연구에서는 새로운 걸 배우거나 독서, 악기 연주 같이 뇌를 적극적으로 쓰는 활동을 꾸준히 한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한 46% 정도 낮았다고 보고했어요. 하루 30분 이상 독서하는 습관 같은 게 효과적이라는 구체적인 제안도 있었고요. 결국 뇌는 써야 발달하고 유지되는 거죠.
인지활동만큼이나 사회적 교류의 중요성도 여러 자료에서 강조됐어요. 뭐 EMD, 매일경제 다 그렇고요. 심지어 외로우면 뇌의 특정 부위, 그 해마인가요? 그게 위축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사회적 고립은 치매의 주요 위험 요인 중 하나로 아주 명확하게 지목됩니다. 2015년에 발표된 메타 분석 연구를 보면요. 사회적으로 활발한 분들은 고립된 분들보다 치매 위험이 약 40% 낮았다고 해요. 가족, 친구들이랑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하고 동호회 활동이든 봉사활동이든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는 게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낮추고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준다는 거죠.
주 2회 이상 의미 있는 만남이나 활동 참여가 권장되기도 했고요.
근데 은퇴 후처럼 생활 패턴이 좀 단조로워지기 쉬울 때 이런 인지 활동이나 사회적 교류를 일상에 어떻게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을까요? 보내주신 티스토리 자료에서는 루틴의 중요성을 얘기하던데요.
바로 그 루틴, 그러니까 작고 꾸준한 습관 만들기가 핵심입니다. 뭐 거창한 계획 세우기보다는 아침에 5분 스트레칭, 식후 20분 산책, 저녁에 30분 독서, 잠들기 전에 감사일기 딱 한 줄 쓰기, 뭐 이런 아주 작은 습관들을 의식적으로 만드는 거죠. 이런 루틴이 삶의 안정감이랑 예측 가능성을 주고 또 목표의식이나 성취감을 주면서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시작은 아주 작게, 그리고 실천했는지 기록하면서 스스로 좀 격려해주고 혹시 못 지켰더라도 너무 자책하지 말고 그냥 다시 시작하는 거. 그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보내주신 다양한 정보들이 건강한 노년이라는 큰 목표 아래서 정말 긴밀하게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게 명확해지네요. 운동, 식단, 인지활동, 수면, 사회적 교류랑 스트레스 관리까지요. 결국 핵심은 이 5가지 습관들이 그냥 따로따로가 아니라 함께 할 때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낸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하버드 러시 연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본 게 바로 그 시너지 효과예요. 한 가지 습관만 잘 지켜도 물론 어느 정도 효과는 있지만 네 가지나 다섯 가지 핵심 습관을 다 실천한 그룹은 0개나 1개만 실천한 그룹에 비해서 알츠하이머 발병률이 최대 60%까지 낮아졌다는 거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각 습관이 뇌 건강에 주는 긍정적인 영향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운동은 혈류를 개선하고 식단은 영양을 공급하고 인지활동은 신경망을 강화하고 수면은 노폐물을 제거하고 사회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이런 것들이 서로 맞물려서 그 효과를 막 증폭시키는 거예요. 이게 보내주신 자료 더미에서 꼽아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하고 또 희망적인 메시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건강한 노년이라는 게 문제가 생긴 뒤에 막 고치려고 애쓰는 것보다 이런 건강 습관들을 통해서 아예 질병 자체를 예방하고 삶의 질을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데 달려 있다는 거네요. 아, 진짜 예방이 최선의 치료라는 말이 새삼 와닿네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대부분의 방법들이 뭐 특별한 약이나 비싼 비용 없이도 당신이 오늘 당장이라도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실질적인 선택지들이라는 점이에요. 하버드 의대 전문가들이 제안하듯이 한 번에 모든 걸 다 바꾸려고 하기보다는 한 가지씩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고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계획을 세우고 매일 30분 걷기처럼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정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또 건강한 선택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주변 환경을 만드는 거. 예를 들어 과일 바구니를 눈에 잘 띄는 곳에 둔다든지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서 서로 지지해주는 것도 꾸준함을 유지하는 데 정말 큰 힘이 될 거고요.
네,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소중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 생활 습관들을 깊이 있게 한번 연결해 보았습니다.
꾸준한 신체 활동부터 시작해서 몸과 뇌를 위한 영양, 구강 관리, 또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조절, 그리고 인지적 사회적 활동과 나만의 루틴 만들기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정말 서로 얽혀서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들은 주로 질병의 위험을 줄이고 또 상태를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건강한 노년이라는 게 단순히 질병 없는 상태만을 의미하지는 않잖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습관들을 통해서 내가 정말 얻고 싶은 삶의 모습은 뭘까? 이걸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눈 것들 중에서요, 단순히 질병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정말 당신의 남은 삶을 더 활기차고 더 의미 있고 즐겁게 가꾸고 싶은 그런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요, 딱 하나, 이것만은 오늘 당장 시작해보고 싶다고 느끼는 아주 작은 변화는 무엇인가요? 그게 뭐 5분 산책이든 오랜 친구에게 거는 안부 전화든 잠들기 전 감사일기 딱 한 줄이든 뭐든 상관없습니다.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삶에 아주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기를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